네, 안녕하세요. 김건영입니다. 자, 삼월 일일 정확히 오전 아홉 시 오십육 분에 누사이퍼 진입가 이백 원에서 이백십 원으로 진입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삼월 이일 그리고요. 여기가 삼월 일일 그리고 삼월 일일 오전 아홉 시 오십육 분에 누사이퍼 이백 원에서 이백십 원에 진입하시라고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누사이퍼 관련된 급등이 나올 만한 소식이 공시로 뜰 거다라고 함께 전해드렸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날 이후에 누사이퍼가 T 스레스홀드, 즉 킵하고 누와 누가 합병이 되면서 스레스홀드가 모든 역할을 다 하기 때문에 이제 누사이퍼가 상장 폐지되는, 이제 전부 다 T로 swap이 되어서 누사이퍼가 더 이상 누사이퍼로 역할을 할 수 없게 되어서 상장 폐지되는 공시와 함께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관련 타점으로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. 하지만 여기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하는 정보는 바로 제가 아직 매도 사인을 드리지 않았다는 점이죠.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리지 않는다는 건 조금이라도 더 오를 거라는 확신이 있다는 말인데, 제가 어떻게 항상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투자에 임하는지 알고 계신가요? 바로 히든 루트를 통해서 입수하는 업계 비공식 정보 때문입니다. 저 또한 기술적 분석으로 트레이딩을 육 년 넘게 해왔지만 돈을 조금 조금 차곡차곡 크게 크게 여러 가지 경로로 벌어보면서 뼈저리게 느낀 건 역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정보인데요. 지금 보시면 제 위믹스 매수했을 때 인증 영상 다들 보셨죠? 작년 십이월 팔일 위믹스 상장 폐지 발표 나고 십이월 구일에 매집을 한 이 증거 영상입니다. 그래서 총 사십만 개 넘게 모았고요. 조금 힘들고 좀 그런 시간도 있었지만 제가 갖고 있는 이 정보, 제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정보 때문에 꽤 버텨서 팔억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. 무려 구십 퍼센트가 넘게 떨어진 이 상장 폐지 확정 종목을 계속 매집해 나갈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바로 정보입니다. 그래서 이억을 추가 매집해서 현재 십삼억이 되었고 사억 원을 투자해서 십삼억 사천오백, 약 구억 원이 넘는 수익을 냈습니다. 제가 누사이퍼 그리고 이 위믹스 투자에 활용했던 이 진짜 정보, 여러 커뮤니티나 이렇게 떠도는 그런 정보 말고 업계에서 관계자 그리고 거래소 씨이오들이 나누는 이 진짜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유일한 곳이 보셨던 다른 분들이 이렇게 인증해주신 이 무료 정보 공유방입니다. 이곳에 제가 투자에 활용하는 정보를 이 년 넘게 공유해드리고 있고 정말 많은 분들이 수익을 같이 내고 계십니다. 누사이퍼 삼 차 펌핑 진입 시기뿐만 아니라 올해 유월까지 제가 준비해놓고 수집해놓은 다양한 소스들로 진짜 특급 정보겠죠? 이 히든 루트를 통해서 얻어온 이 업계 비공식 정보, 이 정보주로 수익 제대로 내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제가 저점부터 고점까지 모든 펌핑 그리고 이 조정 중에 급등 이 부분까지도 완벽하게 소화를 시켰던 앱토스입니다. 이 앱토스 이제는 매수존에 들어왔고 매수가 체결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하락하길 기다리는 마음보다는 어디까지 하락하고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가 가장 중요한데요. 이번에 고비는 바로 이만 백 원, 이만 원대 가격대입니다. 제가 말씀드린 매수존에서 매수를 하셨으면은 사십 퍼센트 정도는 공통으로 재차 하락을 하더라도 뚫고 상승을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매수존에 들어와 있는데요. 이 중간에서 한번 이 하단에 한 번 더 주문이 걸려져 있습니다. 이제 저와 함께 앱토스 매수만을 기다리셨던 모든 분들은 천천히 매수하시고 이 목표가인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원까지 같이 기다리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지금 앱토스의 씨이오, 씨이오의 인터뷰 영상을 함께 보시면은 중국의 직접적인 컨퍼런스 같은 행사를 이전에 미리 예약해서 개최를 하기가 어려워서 중국과 가까운 대만의 컨퍼런스 일정을 잡았고, 중국 량후이, 이 양회가 중국 최대 정치 행사인데 그 일정을 노리고 대만 일정을 삼월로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. 양회는 중국 최대 정치 행사인 만큼 여기서 나올 이 수혜 종목, 수혜 섹터 이런 부분들이 엄청난 펌핑을 보여줄 텐데, 시진핑 수혜 종목에 관한 자세한 내용 끝까지 시청하시면 올해 투자 수익은 이미 보장된 거나 다름없습니다. 제가 십일월 에프티엑스 사태부터 계속해서 강조하던 이 미국과 중국의 코인 점유율 전쟁으로 얻는 수혜에 관한 자세한 내용들입니다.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로 미국과 중국이 코인 시장 점유율을 두고 계속해서 신경전을 벌여오고 있다는 사실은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몰라서는 안 되는 부분인데요. 올해 일월 일일이 되자마자 중국은 엔에프티 거래소, 국가급 거래소를 오픈했고, 미국은 월스트리트에 이디엑스엠이라는 새로운 거래소로 바이낸스를 견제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릴 이 자료는 미국, 중국의 이 점유율 전쟁 여파로 나온 수혜주 명단인데요. 바로 이 명단입니다. 사실 중국의 주석, 이 시진핑의 파워는 어마무시합니다. 시진핑이 중국 코인 시장을 개방함으로써 지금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. 나라의 곳간을 연 거죠. 이 과정에서 중국의 재진출을 허가받은 이 코인 명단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. 이 명단을 십이월 말부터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네오로 현물 수익 기준으로 육십 퍼센트씩 세 번 다들 수익 내셨거나 직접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셨을 겁니다. 보시는 것처럼 한번 이렇게 단타 진입을 정확하게 기관 투자자처럼 하면 이 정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수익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. 나머지 종목들도 여러분들 수익에 꼭 도움이 될 종목들이니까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이렇게 다 오픈해드리는 이유는 종목을 알아도 손실을 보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. 수익에 있어서 진짜 중요한 건 정확한 매수 시기에 그 종목을 매수하고 매도를 위한 뉴스가 나왔을 때 정확하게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다음 호재거리가 있는 뉴스인지 세력들이 팔라고 띄운 뉴스인지 구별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. 방금 이 상하이 천하, 지금 중국은 양회라는 엄청난 국가 행사를 진행 중인데요. 양회에서 이제 좌석 때문에 드러난 이 중국의 정치, 상하이 천하가 개막했다를 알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았던 일월부터 상승한 종목이 있는데요. 바로 이 명단에 있던 컨플럭스입니다. 컨플럭스를 보시면은 직접적으로 상하이가 투자를 한 이 종목인데요. 컨플럭스, 그래서 일월부터 이월까지 천오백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지금 삼월 칠일부터 삼월 십삼일 정도까지 진행되는 이 중국 량후이라는 양회에서 다음 종목이 직접적으로 선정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요. 이제 빅테크 거물들은 퇴장했고 반도체, 첨단 산업 이거에 관련된 방금 말씀드린 명단에 이거에 관련된 프로젝트들이 다음 이 씨에프엑스처럼 컨플럭스처럼 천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할 수 있는 이 코인입니다. 정확한 이 씨에프엑스, 컨플럭스처럼 상승할 종목 한 가지는 제가 히든 루트, 이 히든 루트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해 놨는데요. 이 부분은 영상에서 공유해드리기 조금 민감한 부분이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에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중요한 건 언제 사서 언제 파냐입니다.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게 모든 자산시장 매매에서 진리입니다. 이 당연한 말의 핵심을 파악하고 습득하신다면은 절대 물리거나 손실 복구만 기다리는 매매는 더 이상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요. 이 다음 주 양회 일정 막바지에 엄청난 상승 보여줄 이 시진핑 직접 수혜 종목 공유받아보시고 수익 내보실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수한 히든 루트를 통해서 입수한 정보 종목 하나와 양회 기간 동안 시진핑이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테마의 코인 총 두 가지 다음 주 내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